대단원 삼 사회와 윤리, 소단원 육 직업과 청렴의 윤리 두 번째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강의를 배속으로 듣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던데 배속으로 듣지 마세요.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진짜예요. 여러분, 제가 처음 그 교사가 됐을 때 제 교재를 좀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메가스터디, 이투스, 대성 마이맥의 각각 일 타인 어, 김종익, 이지영, 임종환 강의를 다 들었거든요. 그때 한 백만 원 정도 썼었는데, 여러분 전 윤리 전공자고 이것만 한 사람이잖아요. 배속으로 들으니까 안 들려요. 계속 백하고 이게 무슨 말이지 하면서 계속 돌리게 되더라고. 여러분들 그 돌리다 보면 결국에 배속한 것보다 시간이 더 들어요. 아, 배속을 안 한 것보다. 그래서 여러분 배속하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한 시간, 둘이 합쳐서 한 시간도 안 되는 거, 이것도 배식, 배속하는 건 좀 아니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과 윤리 부분은 어, 수능에서 또는 모의고사에서 가끔 출제가 되니까 잘 챙겨 두셔야 됩니다. 기업은 <clears throat> 어떤 사회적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사회적 책임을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책임은 소극적 책임이고요. 두 번째 책임은 적극적 책임이다. 자, 보자. 소극적 책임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기업은 기업 본연의 목적인 이윤과, 여러분 기업은 돈 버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윤 창출 과정에서 법, 규범을 준수한다. 이 두 가지를 소극적 책임이라 그래요. 자, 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기업이 지켜야 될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있는데 사회적 책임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소극적 책임이고 두 번째는 적극적 책임인데, 소극적 책임이란 것은 이윤을 추구할 때 법을 잘 지키면서 이윤을 추구하면 끝이라는 거야. 밀턴 프리드먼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뭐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고, 아, 기업은 이윤 추구, 법 준수라는 소극적 책임을 지는구나. 자, 두 번째, 기업은 또 적극적 책임도 있는데요. 적극적 책임은 뭐냐면 사회적 <clears throat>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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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 자, 여기서 생각하는 사회적 가치는 뭐냐면 공공선을 증진한다, 복지를 증진한다, 사회적 지원을 한다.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삼성이라는 기업에서 꿈장학금이라는 걸 주거든요. 어, 힘든 학생들이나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데 어, 금전적으로 좀 힘든 학생들을 금전적으로 지원한다든지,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예전에 태안 앞바다에 유조선이 침몰해가지고 기름이 막 태안 앞바다에 다 있었어요. 그때 막 기업들이 나서서 돈을 지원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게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거야. 그래서 뭐 착한 기업 이런 말 들어봤나요? 뭐 또는 뭐 사회적 기업 이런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여기서 출제할 수 있는 거를 제가 밑에 적어놨는데 지금 잠시 멈추세요. 멈추고 반드시 여기 네 줄을 꼼꼼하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읽으면 다 이해가 됩니다. 멈추세요. 자, 그리고 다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사회적 책임은 소극적 책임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프리드먼이고, 소극적 책임 플러스 적극적 책임이 에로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소극적 책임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 왜? 이윤을 추구를 못하면 아무것도 못해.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적극적 책임을 강조한 입장도 소극적 책임을 기본적으로 인정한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소극적 책임 또는 소극 플러스 적극, 이렇게 정리가 돼야 됩니다. 자, 근로자 전문직 뭐 읽어보시고요. 자, 공직자는 공무원인데요. 공무원이 지켜야 될 윤리는 뭐냐? 공무원은 국민의 대리인으로, 대리인으로서 사익보다 공익을 우선시해야 된다. 그걸 뭐라고 하냐면 멸사봉공이라고 합니다. 멸사봉공. 사익을 없애고 봉공, 공익을 드높인다. 자, 선공후사 알겠죠? 자, 뭐 제가 설명 안 해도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맹자가 말했던 견디, 사의, 이익을 보면 의로운지를 떠올려라. 의주리종은 뭐냐면 의가 주인, 이익이 종이다. 주인이 중요해요? 종이 중요해요? 주인이 중요하겠죠. 여러분 선공후사 아시잖아요. 공익이 먼저고 사익은 뒤에다. 자, 그리고 정약용의 목민관이 갖춰야 될 덕목은 매년 출제되고 있고, 이거 거의 정답률 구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데 여러분 설마 틀리진 않겠죠? 여기서 말하는 목민관이 뭐냐면, 여러분 목민심서라는 책을 정약용이 썼는데 목민관이 사또예요, 사또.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공무원이야. 공무원이 갖춰야 될 덕목으로 지금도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면 목민심서를 선물로 주는 게 아직도 전통입니다. 목민관, 사또가 갖춰야 될 덕목. 자, 보자. 그 덕목은 뭐냐면 청렴이야. 그래서 여러분 부산에 공공기관에 가면 청렴한 부산이라고 적혀 있어요. 행동이 맑고 염치를 안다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 염치가 긍정적인 표현이라고 우리 가르쳐줬던 거 기억나죠? 염치는 뭐야? 잘못했을 때 부끄러움을 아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염치가 없다 그러잖아. 자, 그리고 절용, 아껴 써야 된다.
자, 자애는 백성을 사랑하는 거, 애민정신 같은 말입니다. 자, 그리고 어, 여 뒤에 칸 비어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성, 청렴은 사회적 자본의 역할을 하는데 사회적 자본이 뭔지는 제가 뒤에서 설명드리고요. 자, 요 문장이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에서 아주 많이 나오니까 잘 봐라. 청렴이란 건 목민관의 근본이 되는 의무고 모든 선의 근원이고 모든 덕의 근본이니 청렴하지 않고 목민관이 된 사람은 없었다. 청렴 엄청 중요한 거죠. 봐봐. 목민관은 자애, 백성을 자비롭게 사랑해야 되고 자애로우려면 청렴해야 돼. 왜 자애로우려면 청렴해야 될까? 봐봐. 여러분, 백성을 사랑하면 백성 세금을 아니 뭐야. 내가 백성한테 잘하려면 부정부패하면 백성한테 잘할 수 없겠죠. 그래서 백성을 잘 백성에게 사랑하려면 백성을 사랑하려면 청렴해야 되고, 청렴하면 돈이 많이 없겠죠. 그러니까 아껴 써야 되는 전룡으로 연결되는 거야. 요 문장, 특히 요 문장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정약용도 능력에 따라 직업이 배정돼야 된다고 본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 직업에 대한 신분적 질서에서 벗어나 직업을 사회적 분업에 따라 직능, 직능은 직업을 수행하는 능력으로 파악한다. 여러분, 능력으로 직업을 정해진다고 한 사람이 또 있었어요. 순자였어, 순자. 자, 그리고 청렴으로 인의 도를 이루려는 대탐. 여러분, 요거 시험에 많이 나올 수 있다. 제가 형광펜 쳤죠. 대탐이라는 게 좋은 의미가 아닌 것 같잖아. 근데 정약용한테 좋은 의미다. 인과 도, 청렴하게 살려고 하는 욕심이야. 애민정신으로 노약자나 빈자를 돌보고 구해줄 것을 주장했다. 자, 우리 퍼트넘이라는 학자가 여기 청렴은 사회적 자본 역할을 한다 해서 연결되는 건데 사회적 자본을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과제 검사하거든요. 하나하나 보는데 여러분, 제가 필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빈칸으로 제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던데 그게 여러분들 혹시 배속으로 돌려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영상을 보면서 같은 속도로 필기를 하는데 필기를 놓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돼서 여러분들 배속 돌리지 마세요. 자, 사회적 자본이 뭐냐? 사회 구성원이 힘을 합해 공동의 목표를 이루게 할 수 있는 자본이다. 어, 사람들의 협력과 거래를 촉진시키는 일종의 신뢰, 규범 같은 거다. 여러분 봐봐. 사회적 자본이 이제 의미가 좀 애매모호해서 제가 뒤에 이제 설명을 적어놨거든요. 여러분 이 설명을 읽으시면 충분히 이해될 거라고 믿고 반드시 꼭 읽어보세요. 자, 근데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면, 자, 사회적 자본은 뭐냐면 신뢰나 규범 같은 것, 우리가 신뢰 또는 규범을 잘 지킨다고 믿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
여러분, 우리나라는 서로서로 물론 사기도 많고 하지만 여러분들 뭐 은행에 돈을 맡겨놓고 그 돈이 없어질 거라고 걱정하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 사회 사람들이 믿고 지내거든. 자, 근데 예를 들어 뭐 다른 나라를 생각해 볼게. 어떤 나라는 치안도 안 좋고 서로서로 믿지도 않고 맨날 사기치는 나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 여러분, 우리나라랑 그 나라에서 둘 다 사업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서로서로 신뢰하는 나라가 있다면 신뢰하지 못하고 사기치고 이런 범죄가 많은 나라들보다 사업을 할 때 돈이 적게 들겠죠. 왜? 만약에 범죄를 많이 저지르고 서로서로 믿지 않고 사기치는 나라에 있다면 사기를 대비하기 위한 보안팀도 준비를 해야 될 거고, 사기를 당했을 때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험에도 가입해야 되고 돈이 많이 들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떤 사회가 서로 믿고 규범을 잘 지키는 사회는 다른 사회보다 돈이 적게 드니까 신뢰나 규범을 잘 지키는 것이 돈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뜻으로 사회적 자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설명 적어놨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개념 플러스도 꼭 읽어보시고요. 자, 저는 자료 플러스로 가겠습니다. 플라톤의 직업관. 자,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본성이 저마다 달라. 저마다 다른 일을 하는데 적합하다. 기억나죠? 직업은 뭐에 따라 정해진다? 타고난 성향. 그래서 기억나야 됩니다. 머리가 좋은 애는 금의 성향, 기계가 좋은 애들은 은의 성향, 욕구를 잘 조절할 수 있는 성향은 동의 성향이다. 각각의 것이 더 많이 훌륭하게 쉽게 이루어지는 것은 한 사람의 한 가지 일의 성향에 따라 적기에 하되, 적절한 시기에 하되 다른 일을 대해서는 한가로이 할 때다. 이게 무슨 말이야? 자기 할 것 똑바로 하고 남의 일에 신경 안 쓴다는 뜻이에요. 자, 장인이나 상인이 재화와 같은 것들을 빌려 방위자가 되거나 방위자가 통치가 되면 파멸이 된다. 왜? 왜 그런데? 서로 덕이 다르니까. 그래서 봐봐. 세 계층의 사람은 서로 참견하면 안 돼. 그것은 악행이다. 자, 순자의 직업관이 뭐냐면 순자는 후천적 능력에 따라 직업이 정해져야 되고 그 능력은 뭐냐? 예예요. 얘를 잘 닦아서 우리 나중에 배울 건데 윤리학 사상 배울 거야. 내 본성을 예에 맞게 바꿀수록 능력이 좋은 거다. 그래서 밑에 보면 덕을 논하여, 덕은 예예요. 서열을 정하고 능력이 헤아려 관에 집착을 주며 각 사, 사람마다 수행하여 마땅한 데 얻게 하는 상질현자, 뭐 상질이라는 그런 뭐 계급이 있었나 봐요. 뭐 삼공이 되도록 하고 현자는 제후가 되도록 하고 현자는 사대부가 되도록 한다. 자, 핵심이 뭐냐면 봐봐. 뭐 삼공 현자, 아, 삼공 제후 사대부 이런 게 계급인데, 여러분 순자는 내가 능력이 있으면 누구나 사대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맹자, 공자는 그게 아닌데 그런 게 시험 안 나와. 순자만 알면 돼. 순자는 내가 얘를 잘 가, 갖추면 후천적으로 누구나 사대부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능력이 좋으면 높은 지위에 갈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자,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두 입장 또 올라야 됩니다. 뭐야? 내가 또 필기하면서 한번 정리해 볼게. 사회적 책임은 소극적 책임만 있습니다. 이라는 입장이 있고, 또 무슨 입장이 있어요? 소극 플러스 적극까지 있습니다. 요렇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 소극적 책임만 있다. 밀턴 프리드만. 소극적 책임 플러스 적극적 책임, 에로우라는 사람. 자, 밑에 읽어볼게. 자유경제에서 기업이, 여러분 항상 이거 읽고 들어오라 그랬어. 지는 사회적 책임은 오로지 뭐래? 한 개뿐이래. 하나뿐인데 이거는 게임의 규칙. 게임의 규칙이 뭐예요? 법입니다. 법을 준수한 한에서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한다. 여기까지 밑에 꼭 읽어보시고요. 자, 그리고 보자. 이윤 극대화라는 단순 규칙이 사회적 측면에서 비효율적인 밖에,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는데, 이거 한번 읽어볼게. 그중 하나는 생산, 생산품의 안전성과 관련하여 구매자가 판매자보다 그럴듯한 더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경우다. 여러분, 요즘에 유튜브가 워낙 발달해서 제 친구 중에 그 차, 그 외제차 회사에서 차 수리하고 설명해주는 그 일을 하는 친구가 있는데, 요즘에는 유튜브 다 알아보고 온대요. 자, 이런 경우에는 회사가 사회적 책임에 대해 뭔가 생각하는 것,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법률적인 뭔가 책임감을 갖는 것이 바람직하다. 생산품 안정성 맥락에 대해서 회사가 받아들인 윤리규칙에 의해 경제 효율성은 더 향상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어, 예를 들면 이제 차 수리를 하러 왔는데 그냥 대충 해줘도 된다는 거야. 그 대충 해주는 게 훨씬 이익이 될 수 있어. 근데 요즘에는 판매자들도 그거를 잘 알기 때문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정비해주고 많은 것들을 잘 설명해주고 그 사람을 배려해주면 그게 오히려 이익이 된다는 거야. 자, 여기서 핵심인데 이게 뭐냐면 봐봐. 다시 한번 봐봐.
오히려 사회적인 가치를 추구하려고 하는 것이 기업의 이익이 된다는 거야. 봐봐. 그러면 결국 적극적 책임이 필요한 이유도 뭐예요? 결국 둘 다 이익 때문이야. 이윤. 이런 거야. 프리드먼은 그냥 돈만 벌면 돼 이거고, 에로우는 야, 돈도 중요한데 우리가 윤리적 가치, 사회적 가치를 잘 추구하면 오히려 그게 더 돈이 된다니까? 그럼 결국 둘 다 중요한 건 돈이에요. 봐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삼성에서 장학금을 주고 뭐 사회적인 가치를 실현하고 이런 이유도 결국에 기업 이미지를 잘 만들면 돈이 된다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넘어갑니다. 자, 맹자의 항산 함심론 이제는 아셔야 돼요. 항산이 없으면 항심이 없다. 자, 일정한 생업이 없지만 변함없는 마음이 있는 것은 오직 선비만. 백성은 일정한 생업이 없으면 변함없는 마음이 사라진다. 여기까지. 자, 읽어보시고 밑에 부분 읽어보세요. 청렴. 자, 정약용은 무슨 관? 목민관은 청렴해야 된다. 목민관은 사또예요, 사또. 자, 밑에 부분 한번 그냥 가볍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